예광교회 뉴스 와이지엔입니다. 삼 일부터 칠 일까지 특별 새벽기도회가 진행되었습니다. 오 일간 선포된 시편의 말씀을 통해 참석한 성도들은 다윗처럼 하나님에 대한 전적인 신뢰와 믿음으로 현재의 고난과 어려움을 이겨나갈 것을 다짐하였습니다.
이제 주님의 제자로 살기로 다짐한 유진이 집사님에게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푸노라. 아멘.
이십삼 일 전교인 침례식이 진행되었습니다. 강원도 횡성에서 진행된 침례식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엄숙하고 경건하게 진행되었습니다. 침례받은 성도들은 모든 죄를 씻어주시고 용서하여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더욱 신앙생활에 열심을 다할 것을 다짐하였습니다. 침례식 이후에는 여선교에서 기도하며 정성껏 준비한 음식을 함께 나누며 기쁨 가운데 교제하였습니다.
새로워, 새로워, 모든 것이 새로워, 새로워.
시, 어, 시몬! 어, 시몬! 어, 시몬! 어, 시몬, 시몬! 오, 나 봐봐. 나 다리 아팠잖아. 근데 이게 났어. 예수님이 고쳐주셨단 말이야. 나는 예수님을 메시아로 믿어. 예수님 같이 가볼래? 그래, 같이 가자.
예수님께 같이 오, 베드로도 가고 있어.
가자!
이십구 일부터 삼십 일까지 유치부 여름 캠프가 진행되었습니다. 예수님께 와봐, 봐봐라는 주제로 진행된 여름 캠프는 구원의 기쁨과 확신을 갖고 믿음의 아이로 성장되기를 바라고 기대하는 교회 학교의 선생님들의 기도와 헌신으로 은혜롭게 진행되었습니다. 후원하고 기도하여 주신 성도님들께 깊은 감사드립니다.
주님께서 내 안에, 내가 주님 안에 거하게 되었음을 믿고 우리가 성찬에 동참하였습니다.
삼십 일 성찬식이 있었습니다. 담임 목사님의 인도와 교역자, 중직자들에 의해 진행된 성찬식은 하나님의 은혜 안에 거룩하고 경건한 분위기 속에 진행되었습니다. 성찬 예식에 참여한 성도들은 우리의 죄를 위해 몸을 찢기시고 피 흘리신 예수님의 고난과 희생을 되새기며 하나님과 교회 앞에서 더욱 신앙생활에 열심을 내고 주님을 위해 헌신할 것을 다짐하였습니다.
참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침례를 받고 본 교회의 침례교인이 되었음을 증명합니다.
같은 날 침례증서 수여식이 진행되었습니다. 이십삼 일 침례받은 열네 명의 성도들은 침례증서를 수여받으며 주님의 몸된 제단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헌신할 것을 다짐하였으며 참석한 성도들은 이들의 신앙 성장을 위하여 기도하고 사랑하며 섬길 것을 다짐하였습니다.
예수님과 함께 반대편에 살아가면서 주님을
팔월 주요 행사 안내입니다. 삼 일부터 오 일까지 학생회 수련회가, 육 일 선교부 주관 화상구역 예배가, 팔 일부터 십 일까지 유초등부 여름 캠프가, 십삼 일부터 십오 일까지 청년회 수련회가, 십구 일 주기철 목사 일대기 성극이, 이십삼 일 청년회 헌신예배가 계획되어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의 많은 기도와 참여 부탁드립니다. 이상 예광교회 뉴스 와이지엔이었습니다.